아연 양. 아연 양이 원치 않으면 난 지금이라도.
아니요. 제가 원하는 일이에요.
정말? 정말이죠. 난 혹시라도 아연 양이 원치 않을까 봐 얼마나 죄책감을 가졌는지 몰라요. 무섭지 않니? 두렵지 않아?
엄마가 원하시니까요. 물론 엄마가 원하시는 건 제가 원하는 거기도 해요. 전 엄마한테 쓸모있는 딸이 되고 싶거든요.
어쩜 나한테도 널 꼭 닮은 딸이 얼른 생겼으면 좋겠구나.
곧 그렇게 되실 거예요.
고마워. 고맙다.